말씀 고린도전서 8장 3절 말씀 한 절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는 사람이 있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심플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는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돈 잘 쓰는 사람을 알아줍니다. 양보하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남을 배려하는 사람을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알아줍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믿고 사는 사람을 알아주시는가? 왜 그럴까요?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 인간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 죄 때문에 불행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죄가 문제입니다. 쇠는 녹이 슬어서 못 씁니다. 우리 인간이 불행한 것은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 위에서 몸바쳐 피 흘려 대속하시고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어야 죄사함 받습니다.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 있는 죄인을 알아주실 수 없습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 듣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니까 죄 때문에 문제입니다. 죄 때문에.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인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의 삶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께서 알아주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알아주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알아주는 삶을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는 사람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8장 3절 말씀에 보니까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니라. 하나님을 제1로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믿음의 테스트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네 독자 백세는 아들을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내게 바쳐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멘하고 순종하여 백세에 난 아들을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장작을 펴놓고 그 위에 묶어서 올려놓고 칼을 들어서 이삭을 죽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이제야 나를 네가 사랑하는 줄 알았다. 그래서 믿음의 테스트 합격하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잘 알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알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알아주시기를 원합니까? 사람이 알아주기를 원하십니까? 관점을 바로 해야 돼. 하나님의 관점을 바로 해야 돼. 하나님 관점. 하나님 관점. 하나님은 제일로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의 관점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눈이 있습니다. 사람도 사람들이 인정받고 칭찬받으려면 그 사람이 뭘 원하는 거 관점을 바로 알고 가려운 데를 긁어줄 때 알아주는 것입니다. 8장 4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알아라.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알고 그 하나님만 제일로 섬기는 신앙이죠. 우상을 절대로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제일로 섬기는 사람, 하나님이 알아주십니다. 8장 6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사는 사람을 하나님이 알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8장 8절에서 13절 말씀에 쭉 보면은 생명을 귀중히 여기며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축복하십니다. 생명을 귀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주지 않는 사람은 지식을 이용해서 교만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8장 1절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는 다 지식이 있는 줄로 아나 지식은 교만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며. 그러니까 지식을 통해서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진 은사를 통해서 교만해지는 것이죠. 오히려 자기의 지식을 통해서 이웃을 섬기며 겸손해야 되는데 내 지식이 교만이 되고 내 돈이 교만이 되고 내 은사가 교만이 된다면 없는 것이 낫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를 추구합니다. 그러나 그 부가 교만이 되고 하나님께 넘어진 걸림돌이 된다면, 디딤돌이 된다면 그 부는 없는 것이 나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식이 더할수록 지혜가 더할수록 부가 더할수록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만 하나님 절대로 알아주지 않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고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알아주지 않습니다. 4절 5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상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알아라. 비록 하늘이나 땅에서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아멘. 믿음의 자유권을 남용하여 생명을 실족하게 하는 것이죠. 8장 9절부터 쭉 나와 있죠. 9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니까 우상 제물은 그거 먹을 수 있고 안 먹을 수 있고 그건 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우상 제물을 예를 들어서 목사가 먹는 것을 보고 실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목사가 돼가지고 우상 제물을, 그 제사 지낸 제물을 먹는다고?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지만 그 연약한 그 성도를 위해서 안 먹는 것이 낫다 그 말이에요. 자유권을, 믿음의 자유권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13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치 않게 하리라. 그러니까 뭐 고기도 먹을 수 있고 뭐도 먹을 수 있지만은 그것 때문에 믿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실족된다면 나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언행심사를 우리가 잘 취해야 된다 그 말이죠. 사람들이 우리는 빛과 소금과 소금과 빛이기 때문에 우리를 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언행심사가 하나님께서 다 체크하고 있고, 늘 말씀, 세상에는 뭐 CCTV가 많지만 하나님도 먼저 눈동자처럼 하나님 CCTV를 계속 촬영하고 있고 보고 있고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기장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모습을 한눈에 딱 볼 것입니다. 지금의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때 부끄러워봐야 그때는 늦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하나님도 알아주고 사람들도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도 알아주고 사람도 알아주는 사람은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주인으로 믿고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 겸손한 삶을 사는 사람이다. 헌신에 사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은혜의 봉사, 헌신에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도 알아주시고 사람도 알아줍니다. 이게 먼저 우선 조건이 하나님 예수를 나의 주로 믿고 우리가 사랑의 삶을, 겸손의 삶을, 헌신의 삶을, 감사의 삶을, 예수 믿지 않고 이런 삶을 살면 사람들은 알아주지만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를 나의 주로 믿고 이렇게 겸손한 삶을, 사랑의 삶을, 헌신의 삶을, 은혜의 삶을, 봉사의 삶을 살면 하나님도 알아주시고 사람도 알아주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알아주고 사람들도 알아주는 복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를 따라합시다. 지금부터 예수를 주인으로 믿고
지금부터 예수를 주인으로 믿고
하나님과 사람들이 알아주는
하나님과 사람들이 알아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